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화려하진 않지만 따뜻하고 정감 넘치는 모습이었는데,
와, 뜨끈뜨끈하네요.
아, 따뜻하죠?
예.
예. 저희들은 이것까지는 부족해요. 아주 뜨거워야 돼요. 찜질방 아시죠? 저희들은 여기 찜질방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런데 그때
여보, 이거 가지고 왔어요.
집안에 웬 장작?
이 장작을 거실까지 왜 들고 오신 거예요?
장작이요.
그 쓰임새를 도통 알 수 없던 그때 바닥을 들어올린다?
와, 바닥이 뚫려 있네요.
그렇게 나무판을 하나둘 걷어내자 지하 공간이 모습을 드러냈다. 깜짝 공개된 황토집의 비밀 공간. 그 용도는
찜질방 입구예요, 이거? 뭐예요?
저희 집 아궁입니다.
집안에 아궁이가 있다?
아궁이 한번 보실래요?
자세히 살펴보니 일반 아궁이처럼 숯이 활활 타고 있었다.
화목난로의 빼치카 역할을 하는 그런 구조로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저희들 거실 위에다 하는 방법이 있고 거실 아래에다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이 공간을 더 좀 넓게 쓰고 싶어 가지고요. 방바닥 밑에다가 이렇게 숨겨진 비밀 공간식으로 아궁이를 만들었고.
거실에 벽난로처럼 아궁이를 만들고 싶었으나 공간 활용을 위해 바닥 아래 히든 공간을 만들어 아궁이를 만들게 됐다는 것.
출출하지 않으세요?
그러더니 장작을 떼는 철문 위에 또 다른 철문을 연다? 그리고는 그 속에서 무언가를 꺼내는데 그가 조심히 꺼내는 것의 정체는?
이야.
우와. 보실래요? 아, 고기도 구워 먹고 찌개도 넣고 밥도 해 먹을 수 다 있어요. 만능 오븐이에요.
히든 아궁이 덕분에 찜질방부터 군고구마, 벽난로까지 긴긴 산골 겨우살이가 지루할 틈이 없다는 두 사람.